이번 제오십육 회 졸업작품전의 전시명은 후 체험판입니다.
동아대학교 일팔학번 미술학과 박대원이라고 합니다.
동아대학교 미술학과 사 학년 최소연입니다.
저는 동아대학교 미술학과 사 학년 홍진이라고 합니다.
동아대학교 미술학과 윤창호입니다.
밤새면서 작업 같이 하고 추억으로 많이 남아있고,
한국 미술사 시간에 김승호 교수님께서 포스트잇을 전체 나눠주면서 이천이십삼 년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싶은가라고 적으라고 하셔서 자유로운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미대생으로서 할 일을 할 때도 매 순간 설레고 싶은 사람이라고 적었어요.
제가 코로나 학번이어가지고 이 년 동안 실기실에 잘 못 있었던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교수님과 친구들이랑 같이 작업을 하면서 계속 사 년 동안 성장을 하게 되어서 좋은 것 같고요. 요번 방학 때 졸업 전시 준비로 인해서 실기실 애들이랑 다 같이 그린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 년이라는 기간이 짧으면서도 길게 느껴졌는데요. 사 년 동안 작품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저한테는 뜻깊은 기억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때 약간 약간 꽂히면은 약간 그걸 계속 파고드는 것 같은.
시작은 그동안 삼 년간 해왔던 작품을 쭉 발표를 하면서 김승호 교수님과 얘기를 하던 중에 일 학년 때 했던 소스랑 사 학년 일 학기 때 조선 후기 산수화에 꽂혀서 그거랑 이렇게 같이 결합을 해서
미디어 이렇게 영향을 막 받기도 하고 여행을 갔다 오거나 할 때 자연 환경에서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갑자기는 아니고 계속 일-, 뭘 그릴까를 생각을 하다가 저와 맞는 키워드나 주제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생각을 하면서 매치를 시켜가지고 이제 에스키스를 짜서 그려요.
아, 제 소재가 자동차하고 피카소 작품인데요. 제가 평소에 차를 좋아해서 자동차에 영감을 받았고, 피카소 작품 같은 경우는 제가 제일 좋아하고 존경하는 미술 작가 중 한 분이라서 피카소 작품하고 자동차와의 콜라보를 통해서 전시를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냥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무모한 행동도 해보고요. 실수도 많이 해보고요. 많이 즐기고 많이 자유롭게 그렇게 마음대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미술학과니까요. 하고 싶은 작업 많이 하고 눈치 보지 말고 욕도 먹고, 욕 먹으면 어때요? 욕 먹어야죠. 한 귀로 듣고 흘리고 또 받아들일 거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렇게 작업물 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미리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에너지를 몰아서 하지 말고 좀 분산시켜가지고 체력을 아껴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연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냥 저만의 길로 그냥 가고 싶고, 그냥 약간 남 눈치 보지 않고 열심히 저는 계속 그냥 작가 생활로 계속 꾸준히 가고 싶습니다. 네.
매 순간 열심히 살 거고요. 근데 한량처럼 보이고 싶어요. 전 그렇게 살 거예요. 음.
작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모전 이런 거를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동아대 대학원을 갈 생각이거든요. 거기서 석사를 하고 작가 생활을 한 일, 이 년 정도 하다가 정 저랑 안 맞으면 아예 전공을 바꾸더라도 그렇게 해서 한번 나아가 볼 생각입니다.
맞이하면 좋을지 조언해줄 말이 있다면.
아, 많지. 우리 애들 졸업할 때 해주고 싶은 달이 굉장히 많아. 가장 중요한 건 그럴 것 같아. 네 삶 속에서의 네 자신이 주인이 되라. 내 안에 무엇 있는가를 찾아나가는 것이 미술이고 방향성을 내가 찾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어렵기는 하지만 그게 이제 바로 창작인 거고 그게 바로 또 새로움을 또 만들어내는 건데, 졸업 후에 진로가 다 다르더라고 하더라도 내가 내 삶 속에서 주인의식을 갖는다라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은 난 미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내가 걸어가는 길이 정답이다. 그러니까 길은 없지만 내가 걸어가면 길은 생긴다. 그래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 간다. 어떨 때는 뭐 강을 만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자갈밭을 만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가시밭도 만나기도 해. 근데 그거는 걸쳐가야 될 과정인 거야. 그러고 나서 딱 도달했었을 때, 아 그래, 뒤를 돌아다 보니까 내가 걸어온 길이 이거였어. 그리고 앞으로 갈 길은 어떤 거야 라고 방향성이 보이거든. 이거는 어느 누구도 건들 수 있는 게 아닌 거야. 그래서 우리 애들이 졸업하고 나가서 조금 어렵더라도 일단은 졸업작품이라는 과정을 겪었고, 그리고 형식이라는 것도 좀 배웠고 태도도 배웠기 때문에 자기만의 길을 찾아갈 수 있겠다. 아이 뭐 뿌듯하지 그거는. 졸업하고 나가서 내가 내 삶 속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거, 그건 꼭 잊지 마. 그건 미술이 나한테 준 선물이야.
야, 편하지가 않다. 이 카메라 보니까 막. <laughs> 졸업 후 맞이하게 되는 현실은 물론 녹록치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가까이서 지켜본 학생들은 어, 스스로의 삶을 능동적으로 개척하고 뛰어난 성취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현대사회의 흐름과 구조를 잘 파악하고 잘 대처해 자신의 위상을 안정적으로 만들어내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번 졸업생들은 개인의 개성을 또 앞세우는 경향이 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여겨집니다. 돌아보면 다소 그 소통이 쉽지 않았던 경우도 있었지만 최선의 조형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서로 노력했던 과정이 참 보람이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사 학년들을 직접 수업을 안 했기 때문에 그 자세한 뭐 작업 과정을 보진 못했어요. 석사, 학사 다 졸업 전시회를 했기 때문에 옛날 생각이 많이 났고 보면서 아, 고생이 많겠구나, 애틋한 느낌 이런 걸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친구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사회에 나가면 꼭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눈앞에 닥친 일을 열심히 해서 클리어해 나가면서 앞으로 나가다 보면 그 돌고 돌아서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저 역시도 졸업한 직후에는 제가 원하는 일을 바로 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 끈을 놓지 않고 계속 그 유사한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원하는 쪽으로 점점 가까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일이 아니라고 해서 멀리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찾아서 최선을 다해서 하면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았나요?